일본이 조선을 정복할 명분, 타당성은 어디에서 찾았을까요? 바로 일본 역사서 일본서기의 신공황후에서 그 명분을 찾았습니다. 고대 한반도 남부가 왜의 땅이었다는 것을 주장할 수 있는 근거입니다. 왜가 가야의 임나본부를 두고 백제와 신라를 속국으로 삼아 보호를 해주고 고구려의 침략으로부터 구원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사 세기에서 육 세기까지 약 이백 년간 통치했다는 것입니다. 신공황후 앞에 신라, 백제, 고구려 왕이 무릎을 꿇고 절을 올리는 장면입니다. 그동안 한국사학계는 광복 후 식민사학을 타파한다고 오만 가지 퍼포먼스를 했습니다. 그중 가장 큰 액션이 이천십 년 한일 화해를 위한 한일 역사공동위원회를 조성해서 서로 간에 옥신각신하면서 결국 임나일본부설을 폐기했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여러 신문에 대문짝만하게 대서특필되었죠. 그런데 일본 신문에는 일체 그런 기사가 없었고 일부 학자들은 일본은 절대 임나일본부를 폐기하지 않았다고 비판도 가했죠. 그런데 이응런 국민대사 기극을 한국사학자들과 언론이 합동으로 벌린 후 한국사학계에서는 갑자기 일본 서기가 정사이니 당당히 인용하자는 주장을 합니다. 일본의 양심 있는 학자들이 웃을 일이죠. 남원 합천가야고분군 유네스코 등재와 전라도 천년사 폐포 때 이 문제가 다시 불거졌습니다. 사학계 학자들은 이미 임나일본부설은 십 년 전에 폐기되었기에 일본 서기 임나지명을 가야 지역에 추정 비정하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계속 주장했죠. 역사는 항상 현장이라고 제가 주장을 합니다. 과연 임나일본부설을 신공황후 기록을 일본이 폐기했는지는 일본 교과서와 유적지에 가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일본의 오사카 중심지에 있는 신공황후 신사 탑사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사학계 교수님이나 학생들은 현실을 꼭 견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사보다 훨씬 급이 낮은. 아, 네, 곤지왕. 곤지왕 신사는 대사인데 오그라뜨려 놨는데 한번 들어가 보시라고요. 중사가 얼마나 잘 돼 있나. 그러니까 이름은 대사로 돼 있는데 얼마나 저를 쪼그라뜨렸는가를 한번 어, 비교할 수 있게 온 겁니다.
관패는 이제 관에서 네, 폐백을 올리는.
예, 폐백 올린다? 자, 여기가 지금 일본 중심지 신공황후를 모시는 신사인데 중급인데 말 그대로 곤지왕 대사보다 더 규모가 어마어마하죠. 우리 역사를 얼마만큼 조작했는지 그런 부분을 알 수 있는 건데, 자, 일본 역사에서 신공황후는 죽지 않았습니다. 역사에 지금 이제 이렇게 신사가 마련되어 있어가지고 국가에서 지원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근데 관패는 안 하지만 대사 중사가 또 있어요.
그래도 대사였던 것 같아. 부사, 부사. 부사, 아, 부사구나.
부사, 부사고 곤지왕 대사.
대사. 이것들이 뭐냐면 이제 스폰서, 스폰서.
자,
신사 스폰서 하면은 복을 받을 줄 알고. 그러니까 우리 대한사랑이나 아, 대한학술원도 역사 광복에 본말 터지면은 이렇게 스폰서 받을 거예요.
신사 스폰서.
그렇지, 그렇지.
자, 이게 지금 신공황후 신사인데 이렇게 스폰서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보시면
어, 여기 안 써있지?
아니, 저기, 저기를 살렸구나. 여기
후원 이런 거가
대장군.
대장군?
뭐 뭐요?
신공황후회가 있었는데.
신공황후는 저 안에 있어. 이거는 옆에 있는 연못.
자, 도리가 보이고 있고 도리 쭉 지나서
도리가
그러면 신사에는 돈 내고 하는 유료는 없나요?
있죠.
이것도 있죠?
아, 신사에서 돈을 내냐고요?
아니, 들어가는 출입.
아, 아, 입장료는 없어요, 신사는. 네. 그래서 신사랑 절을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절은 무조건 입장료가 있어요. 신사는 입장료가 없어요. 그걸로 구분하시면 돼요.
자, 신사의 중심부로 들어서겠습니다.
저게 제대로 된 심해 나오고 딱
자, 여기 보시면 천황폐하.
한번 여기 왔다는 거예요. 천황이. 아키히토 천황이 한번 왔다는 얘기예요.
자, 천황이 왔고 이 옆에는 고구려 개가 지키고 있습니다.
천황이 왔다고.
안에는 신사 내부입니다. 기도드리는 분도 있고, 자, 저쪽에 있는 신, 자, 예식을 집행하는 분이 계시고, 자, 보시면, 자, 신, 쭉 모시져 있죠. 선물도 있고, 이 신사는 신공황후가 신라를 공격하고 무찌르고 와서 여기서 기념을 했다는, 기념식을 했다는, 축하 파티를 열었다는 신사입니다. 이런 역사가 없는데도 일본 사회에서는 그대로 살아있는 지금 역사로서 이렇게 신사가 마련되어 있고 많은 일본 시민들이 현장을 찾고 있습니다.
それでは、ただいまより、三幸金属工業株式会社神戸営業所様、生田神社新年祈願、工事安全、社運隆盛、業務安全祈願祭再興いたします。まずはじめに皆様方のお祓い、主罰を執り行います。払い言葉、奏上の間、ご着席のまま軽く頭をお下げください。
이게 계속 이야기가 전승되는 거예요. 이게 정체성이 끊임없어요.
이걸 이제 부정하지 않는 거예요.
이거 여기 나와요. 신공하고 삼한에서 귀한 때
네.
이 사람이 에, 나타나서 뭐 자기를 신로 모셔라 했다는 거죠.
요 사람이 나타나서 요 신이 나타나서 네. 이 사람이 이제 그 제사, 요 나라 이름이야. 그때 당시에 여기에 있던 나라 이름.
아, 나라. 아,
네. 그 그때 당시 이코타 한자를 이렇게 썼, 썼다는 거예요.
아,
네. 그게 지금은 날생자로 바뀐 거예요. 뒤에 가서.
이쿠타 군이가 있었다는 거구나.
이코타. 네. 그래서 자기가 여기에 살고 싶으니까 여기다 신사를 짓고 모셔달라. 네, 그래서 신공황후가 그 신사대로 이제 모시고 자기 이제 떠났다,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신사, 오사카 대판이죠. 오사카 중심부에 있는, 자, 여기 보시면 대판 오사카 중심에 있는 신사입니다. 자, 신호 지역이 신호라고 되어 있죠. 보면요. 여기는 이제 신공황후가 사만을 정벌하고 왔을 때, 지나갈 때 여기에 신이, 여기 바다에 있는데 신이 와가지고 자기를 모셔달래 가지고 여기에 이제 신을 모셨다는 건 기록이 있고, 여러분들 앞에 내용, 자, 안내판에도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 게 결국은 뭐냐면 신공황후가 사만을 정벌했다는 기록은 이렇게 일본의 지금 생활 문화로서 다 자리 잡아가지고 이제 해마다 복을 빌기 위해서 젊은 사람들도 일본 시민들, 국민들이 계속 이런 신사를 찾고 있다는 현장입니다. 여러분들 안에 그런 이제 신사에 대해서 모습을 아까 말씀드렸고요. 쭉 이렇게 신사가, 이 신사는 중급인데 곤지왕의 신사는 대, 대신사인데 그렇게 조그맣게 만들어놨는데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곤지왕의 지금 몇 배입니까? 이런 신사가 이게 중급이라고 돼 있는데 여러분들 현장에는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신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신공황후 이야기가 살아있는, 사만정벌이 살아있는 이야기 신사가 지금 대판 신호, 신호의 중심에 이렇게 신사로 만들어져 있고, 다시 여러분들 입구에서 다시 한 번 더 그 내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신, 이제 신사에 대한 쭉 나오는데 중급의 신사라죠. 중, 중사로 되어 있습니다. 중사로 되어 있고, 자, 중사인데 곤지왕의 신사보다 어마어마한 규모죠. 보면요. 이렇게 큰 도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은 기업들이 이 신사를 후원하고요, 복을 받기 위해서 후원하고 있고, 국민들이, 일본의 국민들이 새해 이렇게 많은 복을 빌기 위해서 이 현장에 찾아오고 있습니다. 자, 이 현장에 오는 뭐 국민들의 생각에는 어떤 게 있겠습니까? 신공황후에 대한 이야기가 나름대로 이야기가 되고 있겠죠. 신공황후와 사마를 정벌하고 돌아오면서 여기에 이제 신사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현장에 살아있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계속 연결해 가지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